선수 함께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성규 선수, 네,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또 승리를 응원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홈 경기 승리가 좀 늦었는데 오늘 이렇게 좀 기분 좋게 이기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첫 수훈 선수 인터뷰이기 때문에 예, 우리 세트별로 네, 어, 하나씩 한 분씩 질문 받아보는 시간 네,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손 계신 어린이부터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홈에서 승리했는데 기분이 어떤지 네, 질문 들어왔습니다.
어, 기분 지금 매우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네, 이쪽에서 네, 우리 수건 쓰고 계신 남성분, 네. 오늘 홈런을 쳤는데 맞는 순간 넘어갈 것을 직감하셨는지 네, 질문 들어왔습니다. 일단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첫 번째 홈런 때는 잘 몰랐고 두 번째 때는
어, 그래요? 저 첫 번째부터 직감했군요. 네. 자, 계속해서 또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위에 질문하세요. 네. 와, 와! 감사합니다. 어, 멀리 있으신 분들 못 들으셨을까봐 전달해드리면요. 연타석 홈런을 예상을 했었, 했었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머리 위로 하트를 요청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라인에 계신 분들, 네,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면 옆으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아시아의 홈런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신 우리 이성규 선수 어떤지, 네, 기분이 어떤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편안하게.
아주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네. 아, 뒤에 질문하시겠습니까? 네. 네, 이성규 선수가 삼성에서 떠날 생각이 있는지 네, 질문이 들어왔는데, 네. 네, 어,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힘든 것 같거든요. 혹시 네, 눈 바, 바라봐 주시면서 대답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질문 해주실 분 계시나요? 네, 우리 어린 양 마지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야, 굉장히 이거 오, 오늘 홈런 두 방을 쳤는데 어제 어떤 꿈을 꾸셨는지. 오, 네.
아쉽게도 꿈은 안 꾸고 그냥 푹 잘 자서
자, 좋습니다. 네. 뭔가 아쉬움을 가지고 있는 어린이가 예. 네. 어, 우리 우리 어린이는 혹시 어떤 꿈 꿨어요? 네, 어제. 어제 오늘 넘어오는 중에 어제 자면서. 아, 아. 합창부에서 일본 여행 가는 꿈을 꿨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친구가 합창부에서 일본 여행 가는 걸 꾼 날 우리 이성규 선수가 또 홈런을 칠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네, 선수 인터뷰는 질문은 여기까지 받아보고요. 마지막 사진 찍는 시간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성규 선수 옆으로 이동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창부에서 일본으로 여행 가는 거예요. 자, 우리 이성규 선수와 사진 촬영 원하시는 분들, 네, 어, 예, 안전사고 생기지 않을 수 있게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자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찍어야 돼가지고. 네. 자, 여기서 가운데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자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늘 수훈 선수, 우리 이성규 선수 함께했습니다. 이성규 화이팅! 자, 이어서 그라운드 퀴즈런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